중국에 타산이라는 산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타산은 다른 산에 비해 매우 볼품이 없었습니다. 다른 산에 흔하게 있는 나무조차 없는 정말 초라한 산이었습니다. 타산의 주인은 애가 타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
아이고, 저 산 때문에 답답하네. 정말 어디 쓸데도 없는 저 산. 아이고, 그냥 치워버릴 수도 없고, 에휴.
그러던 어느 날 한 나그네가 타산 주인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. 저기 이보시오. 혹시 저 산의 주인이 누구인 줄 아시오?
저 타산이요? 저 산 주인은 전데요.
혹시 저 산을 저에게 팔 생각은 없소?
예? 아이고, 그러면야. 저야 좋은데. 근데 저 산은 사서 뭘 하시려고요? 보시다시피 볼품이 없습니다.
물론 그렇게 보이긴 하지만 제겐 너무나 필요한 산이죠. 사실 전 다듬지 않은 구슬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. 그런데 저 타산에 있는 돌로 구슬을 갈았더니 마치 옷과 같이 잘 다듬어졌어. 저 산은 내게 너무나 필요한 산이요.
달을 타, 산산, 무엇의 지, 돌석, 타산지석. 아무짝에 쓸모없는 그 무엇이라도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.